사람이 많으면 저희를 위해
착하지? 고치를 깨고 태어나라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일어나. 위험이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다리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이 손을 펼쳐줄게.
일요!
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새 생명을 포옹한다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모두 세상이 낙엽됐군.
또 봐. 좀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망설이지 말고 네 판단을 믿어.
정면 공격.
안식의 날.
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
산에 올린 용의 포효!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 겁을 상실했군. 흑백으로만 흑 돌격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전진 외엔 다른 내일을 위해!
평온이 다가왔도다.
미래가 도래하리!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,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. 불 허울뿐인 영혼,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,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